네, 상지대에서 헤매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예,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 일입니다. 여기는 상지전문대학교 어, 맨 끝단에 있는, 그러니까 예, 예전 정문의 첫 번째 건물 오 층 웹툰 실습실입니다. 여기가 전망이 제일 좋습니다. 여기가 치악산을 좀, 조망하기에 제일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. 카메라를 한번 돌려볼게요. 네, 여기가 어휴, 흔들려. 여기가 비로봉이고요. 그 다음이 네, 여기가 향로봉. 그 다음에 저쪽에 보이는 게 남대봉. 그 다음에 백운산, 그 산, 백운산 줄기가 보이죠? 어휴, 초점이 나가네. 예. 그래서 여기서 여기 오시면 백운산 안테나도 가능하면 볼 수가 있어요. 예, 곱하기 삼으로 하다 보니까 자꾸 초점이 나가네. 하여튼 치악산 조망터를 찾아서, 치악산 조망터를 찾아서 드디어 찾았습니다. 상지전문대학교 오 층 웹툰 실습실입니다. 네, 이상입니다.